예, 안녕하세요. 기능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파킨슨병 수명을 늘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파킨슨병이 걸린다고 그렇게 수명이 짧아지는 건 아닙니다. 사실은 거의 비슷한 경우도 많고 한 2, 3년 정도 좀 준다 그러는데, 근데 파킨슨병에서 수명을 갑자기 단축시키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뭐냐면 낙상 사고를 당해서 골절 오거나 아니면 낙상이 심해가지고 사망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운동장애가 오기 때문에 흔들흔들하고 떨리고 보행이 느려지고 하기 때문에 혼자 걷다가 난간이나 계단 같은 데서 이렇게 구르면 이게 노인분들은 굉장히 위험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파킨슨이 있으신 분들, 운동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난간이나 계단이나 이런 위험한 데 갈 때는 꼭 보호자랑 같이 가시거나 아예 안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영양장애가 꽤 있습니다. 파킨슨병이 진행이 되다 보면은 이 삼키는 게 좀 힘들고 목에 이물감이 심한 분들이 계시거든요. 잘 못 삼켜요. 먹는 것들 힘들어 하시는데 이게 이제 심해지다 보면은 영양장애가 오니까 몸이 자꾸 근력이 떨어지고 안 그래도 움직이는 게 힘들어서 근육이 약해지고 근육이 약해지면 뼈도 약해지고 그런데 영양장애까지 오니까 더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정 못 드시면은 가까운 병원에 가서 그 단백질, 지방, 아미노산 이런 거 충분히 들어가 있는 수액 같은 것도 맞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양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리고 그런 증상이 오지 않게 하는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나 영양치료도 같이 잘 병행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그 목의 이물감이나 삼킴의 문제 때문에 누워 계시다가 노인분들이 퇴행성 뇌질환에서 많이 오는 게 역류성 폐렴이랑 그 질식이 굉장히 많아요. 균이 들어와서 폐렴이 오는 게 아니라 음식이 역류해서 폐렴이 오고 그것 때문에 질식해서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그런 안타까운 얘기를 해주시고 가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을 보호자분들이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그 환자 케어가 중요하고, 제가 알려드린 다른 영양요법, 식이요법, 우유를 피하는 것들, 인슐린 저항성 낮추는 것들, 생활습관에서 계속 하셔야 더 빨리 악화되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바로바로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뇌를 투과하는 비타민 C, 압타민 C, 압타민 G, 이제 압타민 Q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훨씬 더 치료가 수월해지겠죠. 이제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생활습관 관리나 이런 것들을 잘 하고 계시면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도 효과도 더 많이 볼 수가 있고 뇌 산화 스트레스도 더 좋아진 상황에서 쾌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것들 주의하셔서 이 파킨슨병에서 이런 것만 주의하면 수명이 그렇게 남들보다 짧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자. 근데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사망한 거는 조심해야 된다. 요것이 오늘의 이제 핵심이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보호자분들께서 이런 부분을 잘 참조하셔서 가이드 해주시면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